YunSuki.
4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내리신 분은 원활한
아침 7시 12분. 24시간 하는 식당이 있어가지고 지금 거기로 가고 있어요. 여기가 복개천이라고 하는 데거든요. 제가 옛날에 한번 포장마차 오려고 이 동네 한번 왔었는데 딱 거기다. 참순 소다갈비. 혼자 고기 좀 먹으려고 하는데요.
혼자요? 네.
여기가 가격이 진짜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수제 돼지갈비 2인분. 2인분 먹고 나중에 1인분도 추가하세요. 나중에.
네네네.
그럼 이거 수제 돼지갈비 2인분 주세요.
두 개요.
네. 뭔지 진로. 이거랑 이거랑 젓가락. 네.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 이후로 24시간 영업하는 데가 많이 없어졌거든요. 일단은 고기만 먼저 올려놓고 빠르게 소주 한 잔. 제가 돼지갈비를 자주는 안 먹는 게 이게 구울 때 너무 금방 타가지고는 이게 굽는 게 귀찮더라고요. 어쨌든 오늘은 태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우! 진로 집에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한 몇 달 만에 마시는 것 같은데요? 샐러드 같은 겉절이 너무 맛있다. 이 두부김치. 세상에 두부김치까지 나와. 짠!
제가 왜 아침부터 술 마시냐면요. 제가 엊그저께 술을 좀 많이 마셔가지고 그 다음날 술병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날이니까 어제 하루 조신하게 집에 있다가 아침부터 달려 나왔습니다. 술병은 술로 고쳐야지. 제가 원래는 술병 잘 나고 막 그런 사람은 아닌데 이제 하루가 다르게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고기 뒤집는 게 좀 귀찮으니까 고기를 좀 크게 썰어야 돼. 그러면 한 개라도 덜 뒤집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술병은 술로 고쳐야 된다고 일단 나오기는 나왔는데 나오면서도 딱 소주 한 병 마셔야겠다 딱 다짐하고 왔거든요. 확실히 양념 돼지갈비라고 그런지 진짜 금방이고 깐딱하면 탄다니까. 짠! 어떻게 두부김치만 먹었는데 이렇게 소주가 쭉쭉 들어가지? 돼지갈비 오랜만에 먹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돼지고기는 그냥 맨날 맨날 하루에 삼시 세끼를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마늘, 쌈장, 무말랭이도 넣어볼까? 무말랭이. 짠! 맨날 맨날 삼겹살에 소주만 먹을 줄 알았지. 그리고 돼지갈비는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다. 진짜. 짠!
YunSuki.
생각해보니까 여기 맥주 2,000원이잖아요. 그럼 맥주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좀 더 고민해볼게요. 일단은 고기 좀 부지런히 먹고 고기 2개씩. 욕심 부리지 말고 딱 2개씩만.
역시 고기는 고깃집에 와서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은 숙취가 있을 때 어떻게 해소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작년까지도 솔직히 큰 숙취가 없었거든요. 그냥 폭식하는 정도. 그 다음날 탄수화물 위주로 폭식을 해요. 그냥 배가 고픈 것도 아닌데 볶음밥, 뭐 라면, 냉면, 쌀국수 막 이런 거 계속 먹는 편인데 올해부터는 그거 플러스 침대에 그냥 시체처럼 누워있어야 돼요. 다음날 이제 출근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날에는 과음을 많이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긴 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기어서 출근을 한 다음에 생명수, 그거를 붙잡고 겨우 멘탈을 잡고 일을 하죠. 근데 그 와중에 또 전날에 과음했다 티를 내면은 루저가 될까봐 마음이 아프지만 꾹 참고 일을 합니다. 사회생활이 그런 거 아니겠어요? 사회생활은 말이야 잔혹한 거예요. 잔혹한 거야. 일단 이 양념갈비가 맛있는 거는 이 얇은 채 썬 양파도 한몫하는 것 같아. 양파를 조금 올리고, 너무 조금 올렸네. 양파 조금 올려. 고기 잘 익은 거 한 개 올리고, 마늘은 조그만 거 2개. 쌈장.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다 같이 짠! 짠! 불판 갈아달라고 하면서 추가로 1인분만 더 주문할 건데 아까부터 논독들이 메뉴가 있거든요. 이거 무뼈 닭발 1인분이랑 한 점 갈아주세요.
혹시 몇 년생 여쭤봐도 돼요?
저요?
네.
88년생.
아, 그래요?
아줌마예요.
아, 어려워요.
<laughs> 아줌마는 이렇게 민증 검사해주면 상당히 기뻐요. 일기 쓴다니까. 몇 년생인지 물어봐 주셔가지고 너무 기뻤어요.
그래요?
아까 남은 거 이걸 다 올려. 그리고 짠! 아, 소주가 2,000원이면은 한 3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늘 3병을 먹을 간을 준비를 못해가지고 화가 날라 그러네. 오늘 여기 올 줄 알았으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지.
YunSuki.
제가 최근 들어서 되게 재밌는 댓글을 봤는데 한 잔 마시고 짠!
제가 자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노래를 부르니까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혹시 거기서 돈을 받았냐는 거예요. 아, 돈을 줘야 받지. 억울하네. 아, 그냥 내가 좋아서 부른 노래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구나. 조금 제가 반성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긴 하지만 앞으로 더 노래를 불러야 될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근데 이 노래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귀에 탁탁 붙거든. 제가 이제 숫자는 말 안 할게요. 1로 시작하는 그 숫자는 말하지 않도록 할게요. 하지만 노래만 부르게 해주세요. 노래만. 요즘에 술이 약해져가지고 맞지? 나 주량이 소주 한 병이었지? 주량이 약해진 게 아니었어. 나의 원래 주량이야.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짠!
몰라.
닭발도 닭발. 닭발. 짠. 역시 첫 잔은 기가 막히다. 오늘 제가 템포가 굉장히 빠른 것 같긴 하지만 오늘은 또 술이 잘 받네요. 술병 나가지고 좀 고생을 한지라 술 안 받을 줄 알았는데 그 와중에 내 뇌는 원했다. 몸은 원하지 않았는데 내 뇌는 술을 원했다. 안타까운 거지. 아, 이쯤에서 뭐 먹을까? 된장찌개랑 밥 하나 주세요. 이렇게 올려가지고 쌈장 올리고 마늘 올리고 무말랭이도 올리고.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주환이 보고 아니 형, 술 한잔 합시다. 그러니까 누가 아니 주환 씨 두 분이 한잔 하세요. 그러니까 네가 전화하니까 나는 기억력이 얼마나 좋은지 너가 먼저 갔잖아.
와, 이 집 밥 잘하네.
그러니까
짠!
아 나는 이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이제 연락되면 술 한잔 먹으려고 하니까 형.
좀 눕혀.
이거야말로 진정한 숯불 무뼈 닭발이지. 사실 숯불 무뼈 닭발을 먹고 싶어가지고는 배달시켜 먹으면은 꽤 비싸요. 닭발이. 닭발이 진짜 비싸더라고요.
아니요, 그 집은 나 모르는데.
근데 너무 맛있잖아.
아니, 그 아들이 뭐 아들이 식당 한다면 대박. 아, 몰라. 식당을 했는데 아, 그 집이 그래 대박이 나가지고 막 하여튼 그 집이 그리고 자기 보고 와서 관리를 해줘서
짠!
YunSuki,
이렇게 술병을 나란히 노는 나는 원투비가 아니라 본투비 유튜버, 술 먹방 유튜버. 이렇게 그래도 로하게 맞춰줘야 돼. 너무 자기적이지 않기 위하여 이렇게 살짝 엣지.
내는 놈이라니 씨발. 내는 놈 씨발 내가 내는 놈이다. 그래. 네가 내는 놈으로 내가 씨발 막 그냥 자연스럽게. 아, 씨발들은 사실 아니냐.
아,
그런 게 없어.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지. 별도로 뭘 대박이 했는데 내가 또 가냐.
된장찌개는 사이언스다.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지. 나 정말 자존심 강했다. 하지만 나는 그다음부터 장례식장에 왔으니까 밥 먹으러 오는데 내가 안 갔지.
YunSuki,
여기가 소주랑 맥주가 2,000원이잖아요. 이럴 때는 맥주를 마셔줘야 된다. 다 나에겐 계획이 있었지.
말 죽였단 말이야. 난 그게 필요하지 않아. 갈군데 다 갈군데. 아유, 야. 갈비 계산을 빨리 하고 가.
소맥은 앞뒤가 똑같으니까 중요하지 않아. 순서가 중요하지 않아. 저는 맥주 많이 넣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딱 이 정도. 짠! 제가 소주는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 먹을 수가 있는데 이상하게 맥주를 마지막에 먹으면은 엄청나게 취하더라고요. 근데 맥주 자체를 많이 먹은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적당히 조금만 먹었는데도 마치 불타는 장작에다가 기름을 부은 것처럼 확 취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하나 주세요. 상관없어요. 먹으려고 사람 못 먹는다는 거짓말.
네.
YunSuki.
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어떡해.
저기 앞에서 그 술.
영띠시고, 영띠시죠?
아, 맞아요.
저는 원숭이띠거든요. 4살 아래.
드라고 요롱이 마초 미미진 몽키 아, 원숭이띠.
계란찜 하나 시켰는데 이 자리에서 먹을 수 있나요?
아, 여기 카메라 한 장만 짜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짠! 짠!
처음 만난 사람 쑥스러워요.
짠! 짠! 술은 이제 많이는 못 먹어요, 제가. 저는 이제 여기까지 마시고 딱 한 잔, 이거 소주 한 잔 마시고 일어나요. 짠! 으아! 소주 2병, 맥주 하나.
어차피 다 2,000원이니까 36,700원이요.
네. 어우! 맛있게 잘 먹었고, 와! 이 동네 사람들 너무 좋겠다. 이걸로 먹지. 어우.